네, 예배를 위해 귀한 찬양해 주신 시온성가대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 주보에 있는 설교의 제목처럼 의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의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마 의심을 좋아하는 사람, 나는 기꺼이 의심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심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요, 의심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알 수 없어서 믿지 못하는 상태나 그런 마음. 그래서 그런지 내가 의심을 받을 때도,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를 의심할 때도 우리는 그 마음이 그리 달갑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서에서도 마태복음 14장 31절에 보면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하시면서 책망하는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고요. 우리가 대표적인 의심에 관련된 인물을 떠올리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도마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요한복음 20장이 바로 그 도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한 두 번 정도 나타나셨고, 그리고 오늘은 그날 있었던 일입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저녁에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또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나서 부활 후 8일째 되는 날 제자들에게 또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처음 제자들에게 오실 때는 그곳에 없었지만 8일 후에 두 번째 오셨을 때 그 자리에 다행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벌어진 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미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도마는 의심쟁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는 소위 말해서 의심 많은 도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도마가 원래 이렇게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을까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보다 앞쪽에 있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요, 도마는 예수님의 편에 서서 어떤 위험도 감수하는 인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아주 신앙심 좋은 남매가 있습니다. 바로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그의 오라버니 나사로인데요. 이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따르던 그 제자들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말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이 스승 예수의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걸 제자들이 모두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제자들 중에 유독 도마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갑시다. 이렇게 결연한 의지를 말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려고 했던 인물이 바로 도마입니다.
이런 말을 한 도마의 본명은 디두모 유다 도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두모는 그리스어고 도마는 아람어로 둘 다 모두 쌍둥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디두모 유다 도마는 문자 그대로 쌍둥이 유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 유다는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와는 다른 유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냥 도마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에게 쌍둥이가 있었다, 쌍둥이 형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교회 전설이 있어서요. 초기에는 혹시 도마가 예수님의 쌍둥이 형제가 아닐까 생각하는 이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확인된 이야기는 아니라서요. 하지만 어쨌든 확실한 사실은 이 도마는 갈릴리 출신으로 갈릴리에 있는 게네사렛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일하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요한복음 20장에서 도마는 이전에 그 요마가 보여주었던 이런 강인하고 강직한 모습과는 달리 운도 지지리도 없고 그리고 믿음도 부족한 매우 혼란스러운 사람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아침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도마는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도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도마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받아들일 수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25절에 보면요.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가 손가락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을 수 없습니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것은 도마가 스승 예수의 부활을 믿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내걸었다라기보다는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다, 이건 정말 불가능한 일이다 라는 것을 아주 강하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말로는 도저히 도마를 납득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후에 지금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평안, 또 이런 기쁨의 경험도 전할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도마 앞에 나타났을 때 그때야 비로소 도마의 불신은, 도마의 의심은 순식간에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도마가 스승 예수의 부활을 믿을 수 없다면서 했던 말들을 그대로 도마에게 돌려주면서 도마의 의심의 벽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본문 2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이 드라마틱한 장면은 오랫동안 성화의 단골 주제였습니다. 또 그 중에서도 도마가 예수님의 상처를 직접 만지는 그림들도 있습니다. 네, PPT를 좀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 그림은 특히 바로크 시대의 대표적인 화가 중 하나인 이탈리아의 카라바조가 그린 의심하는 도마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도마의 손을 직접 이렇게 끌어다가 자신의 옆구리에 그 상처에 넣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다른 제자들도 그 상처를 열중해서 아주 유심히 들여다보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제일 먼저 이 상처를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셨던 순간들이 있을까요? 그러나 복음서 어디를 봐도 도마가 예수님의 상처를 만지려고 손을 뻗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도 도마가 실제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의 상처를 만졌을 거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었던 도마의 의심을 사르르 녹인 것은 주님의 상처를 눈으로 직접 보고 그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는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예수님의 인사와 함께, 그리고 그와 함께 일어난 성령의 역사와 더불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께서 바로 그 순간 도마의 입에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놀라운 고백을 도마의 입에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한 사도 도마는 교회 전승에 따르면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하고요. 목숨을 걸고 인도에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약 20여 년간 선교하다 AD 72년경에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인도는 불교 국가 혹은 힌두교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요. 인도 서남부 첸나이 지역의 말라바르에는 사도 도마를 통해 복음을 받았다고 전해지는 도마 기념교회가 있고요. 그리고 첸나이 남쪽에 도마산이라고 불리는 산이 있는데 그곳에서 도마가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경험은 이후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기쁘게 순종하도록 우리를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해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영원히 갖게 된다는 뜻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모든 삶 속에서는 우린 이런 경험을 합니다. 때로는 가혹한 시련의 순간, 또 어느 때에는 아주 극심한 의심이 드는 순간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호수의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셨을 때 베드로는 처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배에서 나와 호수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부터 잠시 눈을 돌려 자신을 덮쳐오는 파도를 보았을 때 베드로는 순간 두려운 마음이 들었고, 내가 정말 물 위를 걸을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베드로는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일어났던 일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주님으로부터 한순간 눈을 잠시 한눈을 팔기만 해도 우리는 순식간에 흔들리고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도 처음에는 세례를 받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우리에게는 충만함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 그 첫 사랑 혹은 그 처음의 충만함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혹은 교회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것도 감당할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인간적인 약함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또 여러 가지 시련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우리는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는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는 듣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기도해도 내 기도가 응답받지 못할 때 하나님이 혹 귀를 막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한때는 그토록 단단했던 믿음마저도 촛불 앞에 흔들리는, 바람 앞에 흔들리는 촛불처럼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던 사도 도마 역시 또다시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사도 도마를 인도에 보내려고 하셨는데 처음에 도마는 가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도마가 모든 재산을 다 잃고 결국에는 목수 노비가 되어서 인도에 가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 인도의 첸나이 왕이 궁전을 짓기 위해서 목수를 구하기 위해 자신의 신하를 예루살렘으로 보냈고 그 신하가 예루살렘 노예시장에서 은 30에 도마를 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마는 인도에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도마는 왕의 궁전을 지으라고 준 그 많은 돈들을 전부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고서는 이것은 임금님이 주시는 돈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시간이 지나서 첸나이 왕이 자신의 왕궁 공사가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도마에게 물었는데 도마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왕궁 공사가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당신이 죽는 날에야 그 왕궁을, 그 궁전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을 듣고 화가 난 이 첸나이 왕은 도마를 당장 감옥에 가두고 다음날 처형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왕의 동생이 죽게 되었습니다. 죽어서 하늘에 간 왕의 동생은 아주 화려하고 아름다운 궁전을 보게 되었는데 그때 천사가 이 궁전은 그리스도인들이 당신의 형인 첸나이 왕을 위해서 지은 것입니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왕의 동생은 이 사실이 너무 기뻐서 자신의 형에게 알려주고 싶었고 그래서 천사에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자신을 살려보내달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부탁을 들은 천사는 동생을 살려보내줬고 첸나이 왕이 그 죽은 동생을 조문하러 왔을 때 다시 살아난 동생이 형에게 자신이 하늘에서 보았던 그 궁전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동생의 이야기를 들은 첸나이 왕은 그 즉시 도마에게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전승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도마의 믿음도 또다시 흔들렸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또 알게 됩니다. 도마를 이끌어주시는 성령님께서 언제나 도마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유럽에는 토마스 메세라고 하는 독특한 이름을 가진 예배가 있습니다. 토마스 메세는 도마를 위한 예배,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요. 우리말로 하자면 가나안 신자를 위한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토마스 예배는 원래 핀란드 헬싱키에 있는 올리 발토넨이라는 목사님에 의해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발토넨 목사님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교회에는 별로 관심도 없고 출석도 잘하지 않지만 신앙적인 물음도 있고 또 교회에 기대하는 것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모아서 함께 예배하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약 한 40여 명이 모여서 정기적으로 만나서 신앙에 대해서 혹은 자신이 지금 들었던 의심에 대해서 불안에 대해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결과로 만들어진 게 토마스 메세, 토마스 예배이고요. 1989년부터 매주 주일 저녁에 헬싱키에 있는 아그리콜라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토마스 예배는 신앙에 대해서 질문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믿음에 의심이 생긴 사람들, 혹은 교회에 실망한 이들을 위한 예배입니다. 그래서 1993년 이후부터는 독일어권에 있는 여러 나라들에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현재는 약 50여 개 도시에서 우리 시대의 도마들을 위한 예배가 행해지고 있습니다. 이 예배에 왜 토마스 예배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는지 짐작하시겠지요? 네, 이 도마의 영어식 이름이 바로 토마스이기 때문이고요. 도마의 별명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의심쟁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독일의 개신교회 혹은 루터교회에서 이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데요. 갑자기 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혹시 카톨릭 교회에도 이런 예배가 있을까? 찾아보니까 그 예배가 있더라고요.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 예배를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요나 Gottesdienst, 요나를 위한 예배였습니다. 왜 이 예배에 요나의 예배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아시겠지요? 요나 역시 주님의 명령을 한번 어기고 고래 뱃속에 들어갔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렇게 여전히 우리에게는 의심쟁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는 도마 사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그동안 우리는 의심은 하나님께 큰 죄를 짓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신앙인이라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게 의심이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큰일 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이올린과 순례자라는 책의 저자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마틴 슐레스케는 가문비 나무의 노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의심은 하나님이 보낸 사자다. 그리고 계속해서 슐레스케는 이러한 의심은 우리가 생각만으로 혹은 어떤 감정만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바로 우리의 소명을 받아들이고 봉사하는 삶을 통해서 이런 의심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전승을 통해서 알게 된 사도 도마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에스파냐의 철학자 우나무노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가슴에는 열정도 없고 정신적인 어떤 갈등이나 고통도 없고 의심도 없고 불안도 없고 절망도 없이 그저 자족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믿을 뿐이지 하나님 자체를 믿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의심과 불안이 오히려 우리를 깨어있게 만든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독일의 고프리드 비터와 가브리엘레 밀러는 그리스도인 되어가기라고 하는 책에서 의심과 신앙은 절대 함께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형제 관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심 없는 확신, 절대로 의심하지 않고 무조건 믿는 것, 이것을 우리는 맹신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의심 없는 확신이 얼마나 쉽게 맹신으로 전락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무모하고 편협할 수 있는지를 신앙 공동체에서도 사회에서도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서도 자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스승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그래서 의심쟁이라는 낙인을 받았던 도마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를 직접 만난 이후에 도마 사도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교회 전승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이처럼 신약성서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저마다 자기만의 자리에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 만남의 사건 이후에 아주 크게 바뀐 삶, 변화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시선을 우리에게로 돌려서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부활을 믿으시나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셨나요?
아마 오늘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 전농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부활을 믿고 이미 한 번쯤은, 적어도 한 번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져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과 그 이후의 나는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하지만 물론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은 또다시 흔들릴 것이고 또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또다시 의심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뜨거웠던 경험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의심과 불안이 우리를 다시 깨어나게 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그리고 나를 깨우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의심과 동행하면서 나의 삶을 돌아보는 한 주가 되기를, 그리고 주님의 부름에 용기 있게 응답하고 노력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아니 어제도 주님의 부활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의심하기도 했음을 고백합니다. 조금만 힘이 들어도, 사는 게 버거워도 왜 나에게만, 왜 우리 가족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느냐고, 하나님이 대체 계시기는 한 것이냐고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원망과 불신까지도 모두 들어주시는 하나님, 이제 다시 당신 앞에 고백합니다. 나에게 주신 소망, 그리고 나에게 주신 소명을 받아들이고 봉사하는 삶을 통해 그 모든 원망과 불신과 의심을 떨쳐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것들이 모두 나를 깨우기 위해, 나를 돌이켜 세우기 위해 하나님이 보낸 사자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병원에 입원 중인 이광섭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돌보아 주셔서 잘 치유되고 속히 회복하여서 다시 주님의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